서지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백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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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이나님들을 위한 추억의 불량 쉐이퍼 타워, 아유, 불량 쉐이퍼 타워를 하고요. 첫 번째는 꼭 꾀돌. 근데 꾀돌이가 뭐지? 꾀돌이가 약간 맛동산 같다. 응? 설탕 빡빡이, 설탕 빡빡이, 설탕 빡빡이. 매괴지자 이가. 후후. 그냥 이렇게 짧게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아폴. 어제도 이 기법으로 다녀왔지. 어, 퍼퍼, 퍼퍼, 퍼퍼. 퍼퍼퍼 두두두, 퍼퍼퍼퍼 두. 아! 제한 시간 십 분 추가. 제한 시간 십 분 추가. 제한 시간 십 분 추가. 내가 여기서 죽었어야지. 으악. 아! 우와! 아하니. 어우, 더러. 예스예. 짠짠. 개뼈다. 내가 어제 여기서 쩔었어. 내가 어제 여기에서 어제 촬영하다가 떨어졌어. 그래서 그냥 그냥 끝났지. 와, 휘파람 꿈. 아, 요거 나 다섯 살 때, 다섯 살 때 대전에서 살, 다섯 살 때 대전에서 살았었거든요. 해보고 짤지. 제가 이거 다섯 살 때, 어, 다섯 살 때 사이다, 사이다 크림? 어쨌든 제가 이거 다섯 살 때 대전에 살았거든요. 그때 친구가 가져와가지고 같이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.
그래요?
수고하셨습니다. 뭔 이거 삼 분 만에 깨냐? 내가 점프맵 중에서 처음 깨보네. 아! 아, 진짜.